해녀 해녀 와!
타당탕탕탕 구독!
탕탕탕탕 좋아요! 아, 됐다!
알림 설정까지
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해녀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해녀입니다.
오늘 해녀가 준비한 컨텐츠는?
제가 텃밭에 고구마 농사를 조금 지었거든요. 그래서 한 열흘 전에 캤어요. 그걸 이제 어, 말려가지고 수분을 좀 빼서 숙성시킨다고 하는데 그걸 오늘 박스에 담는 걸 할 거예요. 여러분들도 다음에 농사 지을 때 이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세요.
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?
고고!
짜잔!
짜잔! 자, 고구마가 여기 두 종류가 있거든요. 여기에 거는 호박고구마, 요건 밤고구마. 봄에 종류를 두 가지로 심었어요. 포장해서 박스에 잘 넣고 겨울 내내 구워 먹고 삶아 먹고. 자, 여러분들 한번 같이 즐겨볼까요? 랄랄랄라, 라라라라라. 과자 같은 걸로 하지만 이렇게 건강한 먹거리를 우리는
이렇게 담아서 어떻게 하는 거야?
담아서 온도를 유지를 해줘야 되거든요.
응.
그러면 저기에 현관에 딱 놔두면 온도에 딱 좋아서 보관이 되는 거예요.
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호박이 망부채 돌아갈 거예요. 야야야야.
안녕. 아빠한테 보내주는 품이 눈곱이야. <laughs> 아, 뭐 이런 거 좋아해? 아, 진작에 말하지. 난 이런 거 좋아해. 어? 엄마, 아빠는 왜 생겼어? 빡치.
에이씨.
이런 거 안 해? 이런 이런 해녀 아니야?
그건 네가 하는 거고.
어, 어, 엄마. 이게 아, 어, 귀지? <laughs>
재밌네. 엄마 너무 딸 재밌었지.
어, 엄마 똥 나왔어. 술 먹고 토한 적 없어.
으아! 그래 진짜 그러나?
나는 동시에 안 해. 가수도 해. 근데 난 술 먹고 토한 적 없어.
어?
많이 먹어서 토한 적 있지.
음. 아, 그래?
많이 먹고 안주 먹다가 너무 많이 먹어서 토한 적 있어.
응.
<laughs> 쏘리.